푸마에서 슈퍼테크 팩을 출시했습니다. 최초의 레이스리스 모델인 퓨처 Z와 역사상 가장 가벼운 울트라 SL을 출시했습니다. 색상은 푸마 블랙, Aged 실버, 일렉트로 아쿠아로 되어 있습니다. 울트라 SL 모델은 95g의 초경량 축구화로 매우 얇은 니트 upper로 최적의 경량 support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립 컨트롤 프로 스킨으로 향상된 텍스처를 제공합니다. outsole은 Pebax 소재로 되어 있어 매우 가볍고 유연하며 가속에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퓨처 Z의 경우는 퓨전핏 X 압축 밴드로 더 이상 끈이 필요 없다고 합니다. 퓨전핏 X는 지금까지의 기술 중 가장 가볍고 완성도 있는 기술력을 갖춘 혁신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푸마 울트라 SL 모델의 가격은 270파운드로 한화로 약 43만원이며 푸마 퓨처 Z 1.2 테크 크래프트 모델은 230파운드로 한화로 약 37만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쉽게도 푸닥사 등 해외 직구로만 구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